네, 와인을 먹다 보면 항상 부딪히는 문제. 먹다 남은 와인을 어떻게 해야 되나? 방법이 인터넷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많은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번거롭습니다. 구하기도 힘들고 또 효과도 애매해요. 와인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아주 간편하고 돈이 거의 들지 않는 획기적인 방법. 제가 다년간 경험과 연구에 의해서 발견한 방법입니다. 뭐냐? 집에서 흔히 쓰는 이 페트병을 이용하는 겁니다. 지금 제가 한번 써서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데, 자, 페트병 이게 500ml죠. 와인은 750ml. 지금 남아있는 와인이 한 3분의 1 정도, 300ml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집에 있는 페트병에다가 잘 씻어서 말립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그냥 붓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뭐 별로 어렵지 않고 뭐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, 간혹 페트병 200cc짜리 페트병이 있는데 그거 있으면 더 좋죠. 이게 적게 남았을 경우. 이렇게 해놓고 뚜껑을 막아서 보관하면 길어야 1주나 2주 정도밖에 보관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하냐? 공기를 빼는 방법. 어떻게 빼냐? 진공 펌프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짜줍니다. 페트병이 좋은 게 안에 볼륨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이래서 요 끝에까지 쫙 짜서 올립니다. 조금씩 흘려도 상관없어요. 넘쳐도 상관없습니다. 끝까지 올려서 살짝 막아줍니다. 이렇게 되면 공기가 들어간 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, 굉장히 적기 때문에 요 밖으로 나와 있는 와인의 양이네요. 이 왕이 좀 흐르네. 요거 그렇게 하면 안 나와요. 이렇게 되면은 제 경험상 거의 한 달까지도 보관이 되더라고요. 한 달 있다가 먹어도 원래의 와인 맛이 그대로 나더라. 물론 중간에 오늘 한 잔 먹을까? 열어서 한 잔 먹고 다시 또 더 짜서 잠궈도 되는데, 그럴 때마다 공기가 접촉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한 달까지 안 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중간에 한 번도 열지 않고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는다. 와인 냉장고가 아니라 일반 냉장고에 넣어놓는다 라고 하면 한 달은 충분히 갈 수 있다.
예, 뭐 비싼 코라뱅이나 아니면 질소가스나 아니면 뭐 진공 펌프니 아니면 다른 밀폐용기를 이용해서 쓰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는 따로 뭔가를 준비해야 됩니다. 하지만 이런 페트병은 일상생활에서 널리 사다 보면은 굉장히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버리지 않고 다 모아둡니다. 여기 가져왔네요. 예, 여기 화이트 와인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것이 제 냉장고에는 항상 있는데 이 방법을 쓰는 데서의 단점은 뭐냐? 이 페트병 안에 과연 어떤 와인이 들어있냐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나가면 아, 이게 뭐였더라? 그래서 저는 식탁 위에다가 빈 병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예. 그래서 이거 다 갖다 주네. 아, 요거는 요거였구나. 요거는 요거였구나. 이렇게 알기 때문에 그래서 빈 병을 이걸 다 먹으면 이제 요거 갖다 버리고, 예. 요거 다 먹으면 요거 갖다 버리는 그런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이거 보고 여기 안에 뭐가 있었더라? 라고 헷갈리지 않고 잘 찾아서 먹고 있습니다. 자, 페트병을 이용한 찌그러뜨려서 와인을 보관하는 방법 아주 아주 유용합니다. 자, 이 정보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구독 또는 좋아요, 예, 눌러주십시오.